예, 직업전변, 그렇죠. 직장전변, 직업전변 이런 것이 자꾸 발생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파극일의 모양인데, 예, 깨어진 모양에서, 파극일의 모양에서 공망, 충, 형, 뭐 기타 등등, 예, 거의 또 파극일의 모양으로 쓰는 모양을 쓰죠. 근데 이 파극일에 있으면 이제 불용, 혹 불용하고, 또 부득이용하고, 부득불, 할 수 없이 쓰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예, 이것을 사용한다는 거죠. 관을. 그래서 관이 안정되어 있다면 조직성과 집단의 모양이 뭐라고요? 어, 안정된 모양으로 활동을 함으로 그 사람의 생애는 대체로 평안하다, 이렇게 보면 되죠. 그래서 예, 국가공직 이런 데 뭐 아주 아주 안정된 자리에 가 있는 분들은 벌써 무엇을 얻어요? 관으로서 음양을 채우죠, 그죠? 관으로서 자기와 아, 관으로서 음양을 채워버렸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거의 평생 점칠 일이 없다니까요. 자기들은 점치는 사람이 이해가 안 된대요. <laughs> 왜 안 되느냐? 음양이 충실하게 짜겨졌잖아요. 그죠? 음양이. 그러니까 자기하고 관성이 이게 하나의 음양 관계로서 짝이 딱 되어버렸다. 그죠? 그러니 다른 생각할 것도 없다는 거죠. 아까 요런 패턴 있죠. 그죠? 이런 패턴의 사람이 점을 물으러 올 때는, 점을 물으러 올 때는 이 축년이나 인년 외에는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럼 요때 물으러 온 거 아니라면 다른 문제다는 거죠. 다른 문제. 다른 문제. 다른 문제에서 이제 인묘진 이런 거 넘어갈 때 이때 물어봤다면 이건 뭐예요? 비급이 무리지요. 금전거래나 인간관계에 여러 가지 불편함이 발생하여 있다. 그 다음에 이 신금의 움직임 봐보세요. 예, 축, 인묘진을 지나면서 그 감투의 색깔이 어떻게 한다고 여기에 입고하죠. 그죠? 그 다음에 절하죠. 절. 절하고 있는 게 내가 충하고 있는 게 마찬가지죠. 그죠? 안 옮길 수 없거나 가장 위축된 모양으로 있는 거. 그죠? 이런 경우 보통 이제 대기발령 이런 게 납니다. 대기발령. 그래가지고 할 일이 없는 거예요. 조직이 머물러 있긴 한데 가장 위축된 모양으로 있다가 여기에 뭐가 돼요? 태가 되죠. 태. 예. 경금이 태를 하니까 이제는 이제 방향성이 잡혀지든지 초기 모양의 감투로 다시 안정이 이루어지는 이런 형식으로 되고, 이 자리에서는 뭐라고요? 예, 양지에 그러니까 아직 폼은 덜 나지만 그래도 서서히 안정을 찾아가는 흐름으로 변화가 온다는 거죠. 그다음 또 이 시기에는 무리지어서 재성을 극하는 작용이니까 개인적으로 금전거래의 고충. 이런 거 외에는 뭐예요? 크게 물을 일이 없다는 거죠. 이게 안정되어 있으니까.